네, 그럼 이제 2부 시행하도록 하겠습니다. 2부에서는 시나리오를 통해서 실제로 데이터를 처리해 볼 건데요. 제가 준비한 시나리오는 다음과 같습니다. 어떤 회사에 영업부서와 디자인부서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이 회사에서 각 부서별로 익명 설문조사를 실시했다고 가정합니다. 당신이 어떤 부서 대상으로 어떤 불만이 있느냐 이런 걸 익명으로 조사를 하는 거고, 오로지 애로사항 내용과 그리고 대상 부서만 입력을 받을 예정입니다. 현재는 각 부서별로 담당자가 각각의 조사 내용을 취합한 다음에 상황을 전제로 합니다. 이 글로만 하면은 잘 이해가 안 돼서 이렇게 도식화를 해보았고요. 현재는 왼쪽과 같습니다. 이 영업팀이 쓴 애로사항은 이렇게 영업팀 담당자가 모아놨고 디자인팀의 애로사항을 이렇게 모아놨는데, 여기 붉은색이 디자인팀이 직접 작성한 애로사항이고 청색 계열이 영업팀이 작성한 애로사항입니다. 이것을 이 왼쪽의 형태에서 오른쪽으로 만드는 게 현재 목표입니다. 왜 이렇게 해야 하냐? 영업팀이 쓴 애로사항인데 영업팀 스스로에 대한 애로사항일 수 있고 아니면 다른 부서에 대한 애로사항일 수도 있고, 디자인팀 역시 마찬가지겠죠? 나 스스로에 대한 불만이 있을 수 있고 상대방 부서에 대한 불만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것을 취합한 다음에 영업부서에 대한 불만은 뭐 영업팀이 썼던 디자인팀이 썼건 간에 영업팀이 고쳐야 할 거는 영업팀한테, 디자인팀 역시 디자인팀이 고쳐야 할 거는 디자인팀이 썼건 영업팀이 썼건 디자인팀에게, 이런 식으로 알맞는 대상 부서에게 이 애로사항을 보내는 것이 목표입니다. 근데 샘플 파일을 보시면 약간의 문제가 있습니다. 여기서 영업팀이 Pentaho에 대해서 강점을 강조했은 부분이 나오는데, 바로 어떤 팀은 엑셀 파일 형태로 데이터를 주고 어떤 팀은 그 텍스트 파일 데이터 형태로 이렇게 파일을 보내준 겁니다. 영업부서 같은 경우에는 엑셀 파일의 내용을 취합했고 header가 세 번째 줄에 위치합니다. 디자인팀은 메모장에 간단히 내용을 취합했고 이거 대시를 통해서 애로사항과 대상을 구분한 상태인데, 사실 이런 거 내용 취합하는 거 엑셀만으로 충분히 가능한데 이렇게 데이터의 형태가 다를 경우에는 되게 까다롭습니다. 하지만 Pentaho 같은 경우에는 이런 이기종 데이터를 취합하고 다시 이걸 이기종 데이터로 내보내는 게 가능하다. 이런 그 강점을 좀 어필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이렇게 시나리오를 준비해봤고요. 본 데이터 처리 워크플로우를 통해서 만들고자 하는 형태는 다음과 같습니다. 영업팀은 엑셀 문서로 줬기 때문에 엑셀 문서로 돌려줄 거고요. 그래서 좌측 상단처럼 나오게 됩니다. 애로사항 header가 있고 나머지 애로사항 목록 쭈루룩. 그리고 디자인팀 같은 경우에는 텍스트 파일로 줬기 때문에 별도의 header 없이 바로 메모장에다 간단하게 디자인팀에 대한 이런 이런 불만이 있다더라 이렇게 내용만 전달해서 TXT 파일로 줄 예정입니다.
자, 이렇게 Pentaho로 이런 앞서 말한 시나리오의 그 데이터를 어떻게 처리할 거냐? 저는 이렇게 그 workflow를 짜봤습니다. 각 부서의 데이터를 가져와서 취합한 다음에 다시 필터링을 해서 각 부서가 고쳐야 할 점을 파일로 각각 저장하는 겁니다. Pentaho의 강점이 GUI라고 했는데 GUI 상에 이렇게 workflow를 만들어 놓으면은 제가 별다른 설명을 하지 않아도 이 workflow만 보고도 어느 정도 유추가 가능해집니다. 그래서 Pentaho의 강점 중에 하나가 이런 GUI로 workflow를 공유할 수 있기 때문에 이미 만들어 놓은 workflow의 재활용이 쉽다라는 겁니다. 이 점은 강조를 해 주시고요. 자, 순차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 왼쪽에는 내가 현재 어떤 단계에서 무엇을 하고자 하는지가 적혀 있고, 오른쪽에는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을 위해서 어떤 기능을 사용할 것이냐가 나와 있습니다. 자, 먼저 각 파일의 데이터 가져오기입니다. 근데 각 파일이 영업팀은 엑셀 파일이고 디자인팀은 텍스트 파일이기 때문에 서로 다른 두 가지 종류의 그 단일 작업 단위를 써야 하는데요. 여기서는 마이크로소프트 엑셀 input step을 활용해서 영업부서의 엑셀 파일 데이터를 가져올 거고, 텍스트 파일 input을 사용해가지고 여기 디자인팀의 애로사항을 가져오는 걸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가져온 데이터를 취합을 먼저 할 겁니다. 동일한 조건으로 필터링 하기 위해서 먼저 합쳐야겠죠. 이 취합 과정에서 사용할 단일 작업 단위의 이름은 append streams step입니다. 이미 만들어져 있는 기능이고요. 뭔가를 취합한다? 이걸 가져다가 쓰시면 됩니다. 그 다음엔 대상 부서에 따라 애로사항 데이터를 각각의 경우의 수로 나눌 겁니다. 여기서는 filter rows step을 활용해서 필터링을 진행할 거고요. 대상 부서가 디자인팀이냐? Yes! 그럼 디자인팀 개선사항으로 보내고, 아니다, 대상 부서가 디자인팀이 아니다 하면은 여기 영업팀으로 보내고, 이런 식으로 데이터를 각각을 체크해서 나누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나뉘어진 그 개선 사항을 각각 파일로 저장할 겁니다. 디자인팀 개선 사항 같은 경우에는 text file output step을 통해서 txt 파일로 저장을 할 거고, 영업팀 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Excel output step을 통해서 엑셀 파일로 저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결과물로는 디자인팀 같은 경우에는 이런 형태의 파일을 만드는 것이 목표고요. 다만 여기 위에 별도의 header가 없습니다. 간단하게 txt 파일로 정리했는데 굳이 header가 있을 필요가 없겠죠. 그래서 바로 그냥 내용만 나오게끔 했고요. 영업부서 같은 경우에는 반대로 그래도 엑셀 파일이기 때문에 뭐 header를 이렇게 애로사항이라고 위치시켜줬고 그 아래에 내용이 순차적으로 나오게끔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만들 거고요. 자, 그럼 지금부터 같이 실제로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PDI 열어주시고요. 자, PDI 다 실행하고 계신가요? 네, 아직 실행 중이시고요.
자, 준비되면 말씀해 주십시오.
전 됐습니다.
네, 자, 이렇게 welcome page 상태까지 오시면 됩니다.
됐어요.
자, 그럼 여기서 work folder 아래에 있는 New Transformation 여기 버튼을 클릭하겠습니다. 다 새로 생성되셨나요?
네.
네, 그 다음에 먼저 눈이 안 좋으신 분들이 많으니까 가장 먼저 여기를 먼저 조정하겠습니다. 여기를 이렇게 선택한 다음에 여기를 250% 정도로 설정해 주십시오. 이게 화면 배율 설정인데 아이콘 크기만 늘어나지만 이걸로 충분히 도움이 됩니다. 자, 되셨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가장 먼저 하고자 했던 게 데이터를 가져오는 걸 먼저 해보겠습니다. 먼저 여기 왼쪽에 보시면 input이라는 폴더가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해 주시고요. 여기서 자, text file input을 찾아서 클릭한 다음에 화면으로 끌어오시면 됩니다. 저 보세요. 자, 여기 다시 한번 text file input 찾으신 다음에 클릭한 다음에 여기다가 끌어놓으시면 됩니다. 되셨나요?
네.
되셨고, 자, 그럼 먼저 그 다음에 마이크로소프트 엑셀 input도 찾아서 똑같이 화면으로 끌어옵니다. 자, 이렇게 저처럼 되셨는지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다 되셨고요. 그럼 먼저 이 디자인팀 애로사항부터 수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우클릭하시고요. 우클릭하신 다음에 스텝 편집. 예, 그러니까 다시 한 번만 여기 text file input 우클릭한 다음에 스텝 편집. 저처럼 이렇게 팝업 창이 뜨셨나요?
네.
자, 가장 먼저 스텝 이름은 위에서 바꿀 수 있습니다. 여기 스텝 이름부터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디자인팀 애로사항이라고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바꾸신 다음에 현재는 여기 파일 탭에 있는 상태이고요. 이제 가져올 파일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쭉 가시다 보면은 찾아보기 버튼이 있습니다. 찾아보기 버튼 클릭.
자, 그 다음에 각자
저장해 놓으시면
바탕화면이 어디 갔어?
네네. 그 comp survey 폴더 찾으신 다음에 여기 디자인팀 애로사항 txt 파일 불러와 주시면 됩니다.
아니, 왜 바탕화면이 안 보여?
자, 그럼 여기서 제가 한 바퀴 돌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서치에서 컴프
아니, 바탕화면이 안 보이냐고.
아, 그럼 잠시만요. 제가 어디인지 압니다.
바탕화면에다 갖다 놓은 건데?
네, 네, 잠시만요.
맞죠?
지금 C 드라이브 계시죠? 네, 그러면은 유저스에
어. 아, 이렇게 이게 안 나오는구나.
네, 지금 뭘로 로그인해 계신가요?
그거를. 모르겠네. 뭘로 이거 맞는 것 같은데.
튜토리얼 있죠 아마?
데스크탑. 여기 있다.
아콤 튜토리얼.
네.
그 comp survey. 네, 거기 디자인팀 애로사항 네, 선택하시면 됩니다.
네.
자, 다 되셨고요. 아,
그 로그인 뭘로 하신 거예요? 올유저예요? 아, GG예요?
예, 지지.
네.
네네.
그래서
예, 지지라니까 뭔가 좀 그렇지만, 네.
<laughs> 왜요? 뭐, 아니, 본인 닉네임이잖아.
지지. <laughs> 예, 원드라이브.
네.
바탕화면. 그 다음에 실습 데이터. 예, 예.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이거 파란색으로 여기 클릭하신 다음에 OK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끝이 아니라 여기에 있는 내용을 추가 버튼을 누르면 여기 선택한 파일 안에 해당 파일의 디렉토리가 들어가게 됩니다. 이 상태가 되어야 데이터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어떻게 상무이사님 되셨나요?
네.
네. 자, 이렇게 됐으면은 이 상태에서 필드 탭으로 넘어갑니다. 필드. 여기 파일 탭이었었고 여기 위에서 필드라는 글씨를 누르면 여기 필드 탭으로 올 수 있습니다. 자, 필드 가져오기 클릭. 자, 이렇게 나오시는 분. 예, 미리 말씀드리면 이상하게 나오는 게 당연합니다. 왜냐하면 여기 오른쪽 아래를 보시면 현재 이 글씨가 깨지는 게 인코딩 관련 문제이고, 여기 또 그리고 여기 구분자가 세미콜론이 기본 옵션인데 세미콜론이 아니라 대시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상하게 나오고 필드도 하나라고 나오는데 이걸 어떻게 해결하느냐, 먼저 여기를 클릭한 다음에 delete를 눌러줍니다. 그럼 여기 삭제가 되고요. 내용 탭으로 가겠습니다.
자, 내용에서 첫 번째로 여기 두 번째 보시면 구분자라는 란이 있습니다. 구분자에다가 세미콜론으로 되어 있는 거를 대시로 바꿔주시고요. 아, 대시가 아니라 예, 슬래시로 바꿔주시고요.
슬래시.
그 다음에
슬래시 없는 거 슬래시. 아니에요.
응, 이거 됐어.
네네네, 그럼요. 네. 그 다음에 인코딩이라는 메뉴가 여기 아래에 있습니다. 인코딩을 클릭해 주시고요. 여기 목록이 쭈르륵 있는데 여기서 UTF-8을 선택해 주셔야 합니다.
U,
UTF-8.
UTF-8?
네. 이게 Pentaho가 외산 솔루션이다 보니까 한글 데이터를 다룰 때 이렇게 문제가 발생하는 경우가 간혹 있긴 한데 이런 식으로 대체로는 인코딩 관련 문제니까 뭐 문제가 있다 안 된다 이러면 아니다.
UTF. 응, 응.
그 인코딩 문제.